사랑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주 사랑 내게 있네. 그 사랑이 날 채우네. 주 은혜 내게 있네. 그 은혜로 날 세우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세상 소망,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아멘. 다 함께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오직 나의 모든 것이 주님께 달렸음을 고백합니다. 주의 은혜 가운데 오늘도 나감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모든 것이 주님께서 알고 계시며 모든 것이 주님의 뜻 가운데 오늘도 이루어짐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다른 것을 바라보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모든 것을 알고 계시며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다 이루어짐을 오늘도 믿고 고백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의 말씀이 영원함을 고백하게 해주시고 주님의 약속이 영원함을 고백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주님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주님의 말씀은 이루어집니다. 고백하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이루어집니다. 오늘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구 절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십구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합독합니다. 이에 비유로 이르시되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을 자연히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믿고 의지하며 신뢰함으로 나아가게 해주시고 오늘 가르쳐 주시며 전하는 종의 입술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하신 말씀, 바로 예루살렘의 멸망, 그것도 예, 이야기하고 있죠. 주후 칠십 년에 실제로 역사적으로 있었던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면서 동시에 세상의 종말, 이 땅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끝나는, 어떻게 보면 천지가 다 없어지는 것이죠. 그런 것까지 다 말씀을 하고 계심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십구 절부터 보니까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는 것입니다. 나무를 보면은 때가 흐르고 있고 여름이 오는지 겨울이 오는지 다 알 수 있는 것이죠. 싹이 나는 것을 보고 우리가 다 예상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날씨를 보고도 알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셨죠. 그런데 그러한 일들이 반드시 분명히 일어난 것을 우리가 알고 있는데 하나님 나라가 오는 것에 대해서는 피상적으로 또 마치 오지 않을 것처럼 우리가 얼마나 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렇지만 주님께서는 바로 세상의 종말에 대해서 또 임박한 유대의 멸망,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다 말씀을 하시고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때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하나님 나라, 우리 사람들의 기준으로 보면은 그냥 멸망이고 그냥 죽임당하는 이러한 것이지만 결국은 그것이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온 것이다. 이 땅이 다 끝나고 주님께서 재림하시고 그 이후에 일어나는 모든 것들이 바로 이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이다. 하나님 나라는 그때 오고 지금은 아닌가? 그것은 또 아니죠. 여러 번 이야기했습니다. Already but not yet. 그래서 이미 오신 것인데 아직 그래도 또 오는 것이다. 더 온전히 되는 것은 오는 것이다. 하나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 이미 온 것입니다. 마지막 때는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 때 이미 시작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도 마지막 때고 지금도 마지막 때인 것이죠. 근데 온전히 되는 것, 그것은 바로 주님의 재림 때 모든 것이 그렇게 된다. 우리가 이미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진정한 또 온전한 구원은 주님께서 오실 때 그때 또 되는 것이 되겠죠. 삼십이 절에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 말씀드린 것처럼 성전에 회파되는 이러한 것들은 바로 이 세대에 이루어진 것도 사실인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우리가 이 말씀은 결국은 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나랑은 상관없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 세대 때 일어나는 것입니다. 나에게 상관되는 것입니다. 사실은 우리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실제로 내 세대 때 주님이 재림하지 않더라도 나는 이 땅에서 삶을 마감하잖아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보면은 개인적인 종말, 그것이 또 다 연결되는 것이다. 우리는 그것을 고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삼십삼 절 말씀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천지가 없어지게 됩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에 가니까 하늘이 큰 소리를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진다. 이러한 표현까지 쓰면서 천지가 없어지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천지가 없어집니다. 세상의 끝이 올 때 새 하늘과 새 땅이 또 오게 되는데 이것은 다 없어지는 것이죠. 과거 것은. 새 하늘과 새 땅. 너무 좋은 말을 또 신천지 이단이 쓰고 있습니다만 성경에 분명히 새 하늘과 새 땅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우리가 사는 이 세계, 이 세계가 물질 세계가 영원 전부터 있고 영원 후까지 있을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지 않다고 말씀하시죠. 창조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셨다는 것, 없는 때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것에 또 마지막 점을 찍으시고 새하늘과 새 땅을 만드신다는 말씀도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떠한 것인지는 우리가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겠죠. 그런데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다 없어지기도 하고 그렇게 되지만 변하지 않는 것, 그것은 바로 땅에 떨어지지 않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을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말씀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주님께서는 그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 우리는 이것을 바로 또 구약에서 약속하신 그 수많은 메시아에 대한 말씀, 또 수많은 구원에 대한 말씀, 수많은 우리 안에 또 마음 안에 새기겠다는 그 모든 것들이 예수님이 오시고 또 성령님의 강림으로 다 이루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신약에 기록된 이 모든 것들도 다 이루어진다. 그래서 우리가 마땅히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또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제자 삼으라는 말씀 위에 분명히 나오고 있죠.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렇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와 항상 함께 있겠다고 하셨고 성령님으로 그것을 또 지켜주셨고 지금도 그것이 약속이 계속 유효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에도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을 하시잖아요. 이 약속, 이 말씀이 하나도 떨어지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칠 절에도 돼 있죠. 요한복음 십오 장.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칠 장 삼십팔 절이죠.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생수의 강이 흐른 것처럼 우리를 주님의 풍요함으로 충만하게 채우십니다. 그리고 다스리시고 이끌어 가십니다. 오늘 심판에 대한 말씀, 마지막 날에 대한 말씀, 이러한 것과 함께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를 붙들고 계신다. 이 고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참으로 주님만을 바라보고 올 한 해 참으로 주님께서 하신 이 약속의 말씀을 다시 한번 내가 바라보고 나에게 또 주신 약속의 말씀이 무엇인가, 이것을 붙들고 나가기 원합니다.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천지가 없어질지라도 없어지지 않는 주님의 말씀을 바라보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인생 가운데 어떠한 유혹이 있더라도 흔들리지 말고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다 함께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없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이루어지고 그 일 점 일획도 바뀌지 않고 그대로 실행됨을 우리가 고백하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약속, 우리를 건져주신 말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삼으시며 우리와 함께하여서 우리를 오늘도 인도하시는 주님을 믿고 신뢰하며 그 말씀 가운데 온전히 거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것으로 주님을 바라보지 않게 해주시며 참으로 주님의 말씀 가운데 주님을 바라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